매물 접수 시 유튜브 촬영을 무료로 진행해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내가 살고 싶은 집입니다. 오늘은 수지구 성복동에 위치한 전원주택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앞에 보이는 view가 오늘 주택에서 바라봐지는 view가 되겠고요. 전체적으로 동네 한 바퀴 돌면서 쭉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깔끔하게 형성된 오늘 주택지가 되겠습니다. 도로는 6m 도로 넉넉하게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바로 앞에 보이는 주택이 오늘 소개해드릴 주택이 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쭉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주택의 전면부가 되겠고요. 이곳의 입지는 자차 5분 거리에 용서고속도로 서수지IC가 위치해 있습니다. 그래서 판교까지 진입하는데 자차로 10분이면 진입이 가능하시고요. 그리고 서울까지 진입하는 데는 15분이면 자차로 진입이 가능하십니다. 아주 입지가 좋은 곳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약간 언덕에 위치한 오늘 주택이 되겠습니다. 전면부를 제가 보여드리고 있고요. 오늘 주택은 철근 콘크리트 3층 구조가 되겠습니다. 외관은 스타코와 징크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주차는 원래는 마당 안에 세워야 하는데요. 단지 내 끝집이다 보니까 6m 도로 주변으로 넉넉하게 세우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마음껏 세우시면 될 것 같고요. 외관은 이렇게 보여드렸고요. 마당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마당 쪽으로 왔는데요. 잔디로 하시지 않고 인조잔디로 이렇게 깔끔하게 마감을 해 놓으셨습니다. 이곳의 대지는요, 256제곱미터가 되겠고요. 구평수로 77평이 되겠습니다. 건축은 133제곱미터가 되겠고요. 구평수로 40평이 되겠습니다. 방은 3개, 욕실 3개가 되겠고요. 그리고 상수도, 오폐수는 개별 정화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도시가스 사용하고 있습니다. 동네의 전체적인 부분과 이렇게 마당 부분, 외관 부분 보여드렸고요. 보시게 되면 집 앞에 이렇게 썬룸이 굉장히 넓게 되어 있습니다. 삼면이 전체적으로 폴딩 도어로 되어 있기 때문에 활짝 이렇게 열 수가 있습니다. 아주 그냥 개방감이 좋습니다. 그리고 외부 쪽에 간이 창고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펜스를 쭉 따라서 마당 한 바퀴 돌게 되면 이쪽까지 썬룸이 연결이 되어 있고 폴딩 도어로 이렇게 개방이 됩니다. 제가 안에 들어가서 한번 보여드리기는 할 텐데요. 저쪽 넓은 쪽도 폴딩 도어가 개폐가 되고 이쪽 측면도 개폐가 되고요. 또 이쪽 뒤쪽을 보시게 되면 폴딩 도어로 되어 있어서 이쪽도 개폐가 되어집니다. 여기에는 보일러실이 있고요. 측면에 마당이 되겠습니다.
개방감이 좋게 모든 방향으로 폴딩 도어를 쭉 설치해 놓으셨고요. 이제 외부를 다 보여드렸고 현관으로 한번 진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곳이 현관입니다. 전실 타일 마감이 깔끔하게 되어 있고요. 전체적으로 화이트톤 마감되어 있습니다. 좌측 측면엔 키 큰 신발장으로 아주 넉넉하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중문이 슬라이드 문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중문은 유리문으로 이렇게 되어 있고요. 바로 들어서자마자 측면에 화장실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거실인데요. 거실도 전체적으로 화이트톤 마감이 되어 있고요. 이렇게 썬룸으로 연결이 바로 되어집니다. 거실 바닥도 타일로 마감이 깔끔하게 되어 있고요. 다음은 주방입니다. 이쪽에 다이닝룸 준비되어 있고요. 주방은 디귿자형으로 이렇게 준비되어 있는데요. 쭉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타일과 주방의 전체적인 모습입니다. 이렇게 보여드리고요. 썬룸 쪽으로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보이는 곳이 다 썬룸입니다. 이쪽 측면으로 이렇게 나가시게 됩니다. 층고도 제법 높고요. 거의 뭐 거실처럼 쓰셔도 될 것 같습니다. 아주 개방감이 좋고요. 조명 효과도 잘 처리해 놓으셨습니다. 넓은 공간이 이렇게 마련되어 있습니다. 마당으로도 바로 내려갈 수 있도록 턱이 높지 않습니다. 이렇게 전체적으로 썬룸을 보여드렸고요. 다음은 2층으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거실과 주방이고요. 이쪽에 문이 있는데요. 여기는 다용도실입니다. 세탁기가 돌아가고 있고요. 안쪽에도 세탁기가 한 개 더 들어가 있습니다. 이쪽은 이렇게 쪽 공간이 있는데요. 수납할 수 있는 공간으로 되어 있습니다. 2층으로 한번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2층에 올라서자마자 팬트리 공간이 만들어져 있습니다. 제법 널찍한 팬트리 공간이고요. 이 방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드레스룸이 되겠습니다. 스타일로 들어가는 공간이 있고요. 양옆으로 수납할 수 있는 붙박이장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곳을 안방으로 쓰셔도 될 것 같고요. 다음은 작은 방입니다. 작은 방을 보시게 되면 층고가 굉장히 높은데요. 개방감이 아주 좋고요. 창문도 널찍합니다. 이렇게 작은 방이 되어 있고요. 앞에 욕실이 이렇게 마련되어 있고요. 샤워부스 파티션 되어 있고요. 세면대 준비되어 있고요. 이쪽으로 화장실이 분리가 되어 있는데요. 따로 화장실만 사용할 수 있도록 분리가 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3층으로 가보겠습니다. 2층에 방이 2개고요. 3층에 방이 하나가 있는데요. 3층 올라오시게 되면 큰 방이 하나가 있습니다. 이쪽이 메인방으로 쓰셔도 될 만한 굉장히 큰 공간입니다. 층고가 굉장히 높고요. 박공 스타일로 되어 있고요. 여기는 넓은 창이 있고요. 이쪽에는 붙박이장이 되어 있고요. 이쪽을 안방으로 쓰시면 굉장히 좋을 듯 합니다. 공간이 굉장히 넓습니다. 이쪽 측면에 이렇게 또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오른쪽 측면을 보니까 이런 공간이 있네요. 다락 공간이 이렇게 마련되어 있습니다. 오늘도 아주 위치가 좋은 곳에 전원주택을 소개시켜드렸는데요. 많은 구독과 전화 연락 부탁드립니다. 여기까지 내가 살고 싶은 집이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설정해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매물정보 정리해드립니다. 용인시 수지구 성복동에 썬룸이 넓고 입지가 좋은 전원주택입니다. 토지 면적은 77평이고 건축 면적은 40평입니다. 지목은 대지이고 동남향이며 철근 콘크리트 3층 구조입니다. 방 3개, 욕실 3개이며 도시가스, 상수도, 오폐수개별입니다. 용서고속도로 서수지IC 자차 5분, 판교 10분, 서울 15분대에 진입 가능합니다. 매매가는 영상 아래 제목을 클릭해 주시고요. 문의는 전화주세요. 주일은 휴무이며 상시 매물 접수 가능하시고 유튜브 촬영은 무료입니다. 감사합니다.